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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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이 어차피 자랭은 빡겨 안 해. 그냥 안 쫄고 하면 돼.
테나, 영원히 함께 웃는다는 의미인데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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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다, 그냥 아니다, 현아 그냥 쫄아라. 씨발
아니
아니
클레드
전판 딱 다이아였어. 내가 찌었잖아.
뭔 소리야?
클레드 한 20킬 주겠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희원이 한.
진짜 너 냅다 내다.
환영합니다.
전매풀.
어?
와.
벨풀은 어떻게 하는 거냐?
아, 근데 이거 피하는 것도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?
얘는 또 뭐해? 아니 진짜 얘는 뭐 하는 거야?
나 나이스.
칼리스타
아, 나보다 애가 더 신기해 나는. <laughs>
나 까방권 얻었다. 이제 킬 먹었다 클레드.
아니 쟤가 더 신기하다니까 나는?
그러는데?
뭐야? 아니, 이거 반응?
이제 니네 다 뭐하냐?
씨발.
니네
아니 아니
아, 우리 팀.
아, 나 어떻게 하나같이 진짜 주옥같이 못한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세 명 다.
아니
아니, 못 맞히는 건 그렇다 치는데 왜 이렇게 잘 쳐맞음?
아니 씨발.
아,
아니 이별 쓰면서 모든 스킬 다 못 맞추고 모든 스킬 다 맞네.
아, 존나 웃기네.
어, 아니, 카사딘은 그 와중에 없었냐, 현장에? 000이네.
천천히라니?
아니
아니지!
그것도 웃기네.
4대5로 심지어 쟤네 포탑도 한 3대 맞았는데 아 그냥 3대 빵으로 졌어.
칼리스타도 2kill이고 top도 1kill이다. 좆됐다.
이거 칼리 우리 bottom은 절대 못 이기겠다 이씨. 알리시 해줄 거 그랬나?
3kill이면 2렙도 먼저 찍겠네. 라인 밀어도.
그들이 온다면 니코는 여길 떠날 거야.
아, 존나기 싫다.
아, 살리자.
라인 땡겨봐, 라인 땡겨봐.
불안검 두 개다 씹새끼.
차라리 뱅이라도 가보게. 쟤네 어쨌든 플래시는 없으니까.
오케이.
오잉?
어디 갔냐?
니코는 우리 매번
아, 야 근데 렌가 초반에 jungling이 안 좋은데 leash 안 받으니까?
뭐 천천히 해.
야, 나 라인 프리징 당하고 1렙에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나 지금 집 가고 있어.
<laughs> 아,
근데 라인이 밀리는 라인이었어 처음에?
야, 지가 민 거야. 그 말해 뭐해.
지가 민 거네.
지가 민 거지. 저렇게 빨리 박히는 거면 지가 민 거야.
아무래도 허전하게.
할 줄 모르는 거야 그냥.
아니 미는
맞아, 허전할 거야.
밀어. 아 씨발 칼 엄두가 안 난다는 게 지금.
근데 희연아, 니네가 자처했어.
아니 난 클레드 킬 먹은 순간부터 이미 살짝 나왔어. 저 각오는 있어요.
아니, 얘네.
아니야, 꼴이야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지금은 화를 낼 때라고.
오케이.
한번 이번에 그
다이애나 아래 3킴, 이제 위에 3김 할 차례야.
이제 플랩이야 플랩은.
최고의 랩탈 한번 만들어보고.
아니 이제 희원이 이제 어떡하냐? 이거 너무 말도 안 되게 졌는데?
아, 제가 그냥 EQ 들어오면 뒤져.
아름다움은 이 속에서 나오는 거야.
그러니까 플래도 없잖아. 너 아까 써가지고.
심장이 춤추는 곳에서. 아에!
아, 근데 진짜 모르가나라서 할 수 있는 게 없네.
하나의 몸에만 묶여있을 필요 없어.
경험치도 못 먹게 한다. 싸가지 없는 년.
세상에 몸이 얼마나 많은데.
응?
오잉? 이러면 안 되는데?
얘는 어디 갔지? 집 갔네?
아래께 털린 듯?
오!
더 배우고, 더 성장하고,
다이나 top.
얘네 안 보여.
더 니코일 거야.
야, 불실이 내 궁에 풀려? 아는 사람?
어, 그럴 것 같은데, 뭔가?
궁으로 풀리고 Q 쓰면 되나?
어떻게 집에 가고 싶을
안 해봐서 모르겠네.
어,
수가 있지?
아, 나
얼마나 무시무시한 템을 사오려고 벌써 집에 갔대?
CS5 나 4.
아, 뭐야, 얘 아까 집 안 갔었네? 아, 좀 싸울걸. 나 갔다 온 줄 알았어.
저 어떡하냐.
아,
아, 근데 희원아, 그래도 라인 당겨지기 시작한다.
와.
여기서 이제 여기서 죽으면서 빅 웨이브 박히는 것만 아니면 돼.
그나마.
신드라가 다이브 친 것 같은데?
근데 그나마 신발이라 괜찮다.
뭐랄까나.
야, 이거 땡겨야 돼.
다
뭐야. 한동안. 무조건 땡겨야 돼.
그래, 좀 E 쓰고 잘 해보면 다이애나 일단 여기.
여기, 여기.
근데 이게 나도 말려가지고 나도 뭐 누구 풀어줄 상황이 안 돼.
우리 이거 못 올라가. 무조건 땡기자.
지금 난 풀긴 늦었어. 나 그냥 top 3렙차 유지하고 2death만 유지할게.
CS만 신경 써봐. CS 똑같아, 지금.
현아, 현아, 너 돌대가리 법칙만 기억해라.
니코는 사실 새를 좀 좋아해.
그 14분 돌돌이 법칙?
인간도 좋아하고.
어,
응, 나 블랭보다 CS 2개 아래야.
미드 다이애나.
이발 1분 한 개씩 먹어도 이거보다 많이 먹겠네. 오, 나 드디어 CS 먹는다.
전투가 끝나고 나면 우리도 쟤네도 다 같이 소풍 가자고 해야지.
CS만 신경 써, 그냥.
아에!
다른 거 뭐 안 해도. 아, 어차피 기동신 나오면은 로밍 갈 거거든?
야, 근데 준혁아 너무 갈 데도 없을걸?
니코는 모두의 쇼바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.
그러네. 카사딘.
소중한 거니까.
아까비.
너무 아깝다.
아, 두 번째 안 들어갔으면
렌가 따라다녀야겠는데?
아, 진짜 아깝다. 아, 이거 템 똑같았으면 내가 캐리했을 것 같은데.
전부 뒤죽박죽이야. 신나잖아. 와!
그 포탑 어그로가 안 끌려네, 두 번째.
영혼끼리는 친구해도 되지?
내거 내가 먹을게.
귀환 한번 끊어봐. 그런 거. 그래도 귀환 안 끊기면은 템 돼도 나쁘지 않아.
니코가 어떻게 생겼을까? 오바!
네?
1렙이다, 1렙이야.
아, 됐어, 됐어. 그만해, 그만.
캔이 안 오냐?
나이스. 좋았다.
아니, 근데 렌가가 희원아 이게
W 몇 초야? W 몇 초야?
1초, 아니,
이거 되거든? 되거든? 기다려봐.
여, 색깔, 느낌 이런 걸 나누는 게 바로 마법이지.
W 맞춰야 돼. 일단 라인 먹어, 라인 먹어. 애매하다.
안 뺐냐, 모르가나 끄는 거.
안 사냐, 쟤?
아, 개지렸지.
같아.
야, 이게 카사딘 올라간다?
아, 아깝다 이거.
라인 밀고 빼야 돼, 이거. 집 가야 돼. 집 타임 늦어가지고.
아, 나 하지 말지. 나 한번 기다리지, 그냥.
아니 너 바로 올 줄 알았어. 니 여기서 뭐라 뭐라고 찌부리고 있길래.
가까이
일교만 해?
얘 미야, 이거.
그건
나 그만할게. 이제 빼자, 집 가자, 우리. 모르가나 와가지고. 카사딘도 안 보임. 나 기동신 나왔다.
개 아깝네.
<clears throat> 빨리 푸는 안 뺀 거 같아.
아, 마지막에 정복자 때문에 내 거 데미지가 씹혔구나. 아니, 진짜 승정복 때문에.
한번 더 볼래?
아니, 근데 나 집 가는 게 맞는 거 같은데?
아니,
생존하려면 주변에 잘 섞여야 해.
안 될 것 같아. 돈이 너무 많아.
이거 올라간다.
아이
아, 6렙 언제 되냐? 안 되냐? 아깝다. 아, 6렙 너무 아쉬운데?
니코가 네 소말을 알면 널 아는
다이애나 잡을만 하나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거나 다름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르가나?
말했잖아. 가까이 오지 말라니까. 그런데 왜 말을 안 들어? 영혼들이 날 감싸고 있어. 참 따뜻하다.
진짜 클레드 클레드.
상영아, 상영아, 보자.
오!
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아, 씨발, 내가 6렙이었으면 잡았는데.
그래 점화 있었으면 뭔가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.
6렙이나 점화 둘 중 하나에서도 잡았는데, 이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bottom nice. 나 이거 보고 있긴 하거든, 뒤에.
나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?
들어간다는 건
가자, 이거.
다이애나 뭐 빠졌어?
다이애나 궁 없어요, 형.
조금은 더 적기가 필요한 것 같아.
적이
아, 아, 나 풀 쳤었어야 되는데.
<laughs> 얘들아, 죽으면 안 돼.
야, 이거 왜 여기다 있었냐, 씨발. 아니, 나 아까 오랩이야, 이 새끼, 근데.
더블 킬.
안타깝다. 나이스.
예의가 떴다, 이원이 그래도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씨발, 이제 입혔네? 어떻게 나랑 렙이 똑같아.
니코가 소만은
존나 웃기네.
어시 먹으면 게임 끝남.
살려줄게.
카사딘 bottom이다.
아,
내가 top 한 번 더 쓸게.
존나 웃기네, 진짜. 카사딘 bottom. 나 bottom 가고 있어.
이제 없어. 니코 혼자 헤쳐나가야만 해.
카사딘 여기. 나 한 웨이브 밑에 한다. 한 웨이브. 이번 라인 좀.
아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맞나? 아까비.
아니, 궁이 있구나.
어, 바텀 고, 칼리 노플이야?
야, 나 6. 기다려봐.
칼리?
어, 확인, 확인. 갈게, 갈게, 갈게.
궁 생각을 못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게, 이거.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다이애나 bottom? 궁 쳤을 것 같은데, 쟤도? 뭔가 느낌?
오잉?
오, 잘 묶었다.
때려, 너는.
진행해야 돼, 진행해야 돼, 진행해야 돼.
지금 왜 쫄아? 지금 왜 쫄아, 도대체?
그 인벤트 준 거 때문에 쫄고 있어 아직.
W.
아,
어, 좆될 뻔했다.
아니, 아니, 야, 쟤 진짜 다 썼는데 들어오면서 왜 쫄아? 그냥 때려야지.
아, sorry, sorry, sorry.
잘했어, 잘했어. 킬 먹었으면 됐어.
누구?
상대 bottom 이제 오거든? 밀고 빼자, 이거.
어, 나는 좀 버프 됐다. 그래도 방금 아니야,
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피 빼곤 더 괜찮은데 이제?
영혼끼리는 친구의
그러니까.
아, CS 근데 쟤랑 대칭이야.
세계겠지?
82개 대 28개.
너 이거 죽으면 안 되겠다. 이제 우리 bottom 2대2인데 이길 듯? 랩도 이겨가지고.
어, 아니 애초에 진이 더 세 이제.
또 다이브일 것 같은데?
아, 빨리 망하겠는데? 라인 지우는 것도 존나 느리다.
야, 미니언 빨리 때려라. 미니언부터 때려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깝다. 너무 느리다.
죽었어, 죽었어. 괜찮아? 킬 안 먹어가지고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돈 안 줘, 돈 안 줘. 쟤 그,
니코가
이거 둘이서 못 잡지 않나?
제품이
못 잡아, 못 잡아. 잡을 생각은 없는데. 아, 이거 정글목 다 털릴라나? 야, 준수야.
어, 가줄게 일단.
니코는 꼬리 4번
레드는 좀 선 넘긴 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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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주면 안 될 것 같아.
아, 알겠네.
아래쪽이라.
숨어있나? 뭐야, 여기 있다.
있는 것 같은데, 지금?
아니, 이거 치고 있어, 지금 치고 있어.
난 죽은 거 같은데? 나 빼야 될 것 같아. 나 피 없어.
여기 칼리스타랑 bottom 듀오랑 쟤네.
어우, 잘 살았다. 나이스. 다행이다.
그래도 말을 내렸다, 일단. 아, 씨. 쓸 수밖에 없다.
진 그래도 돈 먹었네, 많이. 그 한 칸 더 밀어도 될 것 같은데? 거기 갈 사람 카사딘밖에 없거든. 다이애나랑.
아니야, 꼬리야. 지금은
지금 탑 다이브일 것 같아, 준수야.
그 라인 나 가줄게. 그 라인 밀고 빼야 돼, 진. 아, 렌가 있긴 하네. 알았어.
에, 진 그냥 나랑 뭉칠래?
아니, 이거 못 먹.
어,
아름다움은 이 속에서 나오는
안 돼, 안 돼. 그만하자, 그만하자. 너 집에 가?
적이
아니,
아니야, 진 뭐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풀 뺐어.
지랄하고 있네. 풀 빼면 어떻게 하라고. 내가 잡으라고?
아니, 풀 빼면 이득 아니야?
뭘 이득이야.
아예 근데 이거 못하겠다, 못하겠다.
너가 이 라인 놓치는 게 손해지.
아, 근데 렌가 진짜 이거 지속시간 진짜 길어졌네.
하나의 몸에만 필요 없어.
잠깐만.
세상에 몸이 얼마나 많은데.
여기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 못 가게 할 수 있게. 아니, 이게 그냥 무시하고 가네.
어, 모르가나 쏙 빠져서 안 먹었네.
더 배우고, 더 성장하고, 더 니코할 거야.
뭐니?
너 근데 세긴 하다. 진. 많이 세다.
현상금 해야 돼.
너 죽으면 안 돼? 나 내려갈게.
침착해. 아, 네가 누구인지 몰라.
여기 클레드.
어, 아니. 클레드 여기.
일로는 딱히 안 해도 되니까 그냥 희원이 파밍턴 걸고 우리는 뭐 딱히 뭐 무리하지 말자.
용 주자 무조건.
왜냐면 이미 클레드 아래 내려왔거든.
나 타고난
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지?
이거 bottom dive 당하겠는데?
용도 어차피 줘야 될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미드 봐볼게.
말했잖아. 가까이 오지 말라니까. 그러게 왜 말을 안 들어?
니가 뒤로 빠져서 성공 켜도 되긴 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진짜. 아, 이제 안 되겠다. 천천히 하자.
어떻게 집에 가고 싶을 수가 있지?
상대 힘들어봐.
아니 근데 클레드 궁 있어서 그냥 사리자 사리자.
아, 그런가? 오케이.
어, 클레드 일단 뭐 보였다.
아야, 나 보였다.
오바! 이제 뭘 할까나?
밀린 것 같은데? bottom이다.
어?
미드 땡겨서 해라, 이거.
뭐야?
top에 근데 갈 사람이 없는데?
형아 W 있지?
칼리가 갈랐나?
어, 있어.
나 걸렸어. 까비. 공켜, 공켜. 해봐, 해봐.
다이애나도
천천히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클레드 죽였는데?
까비.
니코가 이 쇼마는 살려줄게.
나이스.
니코는 사실 새를 좀 좋아해.
아, 집 좀.
새 인간도 좋아하고. <laughs>
카사딘 어디냐?
뺏겼어요.
top이야, top.
아, 오케이.
아니 나 홍 5대?
네.
모대? 모대 어딨어?
아, 그래, 10초?
우리 둘이 막 어.
전투가 끝나고 나면 우리도 쟤네도 다 같이 소풍 가자고 해야지. 니코는 모두의 쇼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. 소중한 거니까.
야마돌 이런 거 앞돌풍 써버려, 그냥. 니 사타 앞돌풍 W면은 일단 모르가나는 원컴일 것 같긴 한데.
니코가 수도 있다는 뜻 아니야?
얘 아직 전혀 없거든, 모르가나?
깼어! 오바!
라인 안 보여가지고 조심해야 돼.
풀 썼어요.
아에! 전부 뒤죽박죽이야. 신나잖아.
야, 클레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조심.
다이나도 미드 근처인 것 같아요.
이거 우리 시야가 안 돼가지고.
그러니까 못 들어가가지고 지금.
맞아요.
다이나 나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까지는 뚫고 싶은데.
미드 클레드고.
이거는
빨공인데 이거?
어? 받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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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자.
이거 받아치자.
들어와.
볼게 볼게.
아,
아, 라인이 따가워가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클레드 클레드 클레드. 잡아줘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뭐가 이렇게 오래 멈춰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좋았다 그래.
모르가나 공 맞은 거
까지 잡아주면? 아, 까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아깝다.
아니, 돌아가는 공 안 맞았는데 평타가 안
적을
근데 벌레
쳐지지?
바로 타퍼가지고.
그래, 사거리가 안 되나?
대전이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요네 어떻게 졌어?
아, 그거 안 줬어요.
그냥 벌레 대전이었어요.
진 게 아니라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벌레 대전이었어 그냥. 누가 더 벌레인지 가리는.
쟤 약간 그, 동질, 동질감 들어가지고 죽어졌어요.
어, 깨 할만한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지 형도 놀란 거지. 그 못하는 카사딘이 킬을 먹으니까 이제.
<laughs>
아니야, 카사딘 잘해요. 어진 형이 더 잘한 거야.
여기저기로 도망가 버려서 하나하나 다 찾아야 했지 뭐야.
아니, 아, 포탑 깨고 죽은 건가?
아, 네네. 아니, 카사딘 진짜 개 잘하는데
아.
엉망진창이었어.
어진 형이 더 잘하는 거야.
<laughs>
용 봐야겠다.
어, 이거 좀 무서운데? 어씨, 뒤져라, 너는 그냥.
아, 살려줘라 좀.
나 앞에.
이런 걸 나누는 게 바로 마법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죽은 거야?
이거 랭크 잘못이야?
어디 싸우고 있어?
내가 말했잖아, 일단 그 제어하드 깰 때 무섭다고. <laughs> 어, 그냥 냅다 좋다고 제어하드 깨고 나한테 그랩 날리더라고.
아, 그랬어? 아, 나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그러니까 적팀이, 어, 이 새끼 봐라.
아니, 진짜 못 들었어, 근데. 못 들었으니까 너한테 그랩을 썼지.
고양이
존나 웃기네.
아, 이거 나 그 찬진이 카직스 코스프레 한번 해야겠는데, 얘들아? 옆에서 좀 지워주지.
<laughs>
서포치라 당했. 용화 따까리 하게? 야, 그랩도 있네.
근데 이미 나간 것 같은데 그냥 희원이 top 밀어라. 우리 이거 그냥 준단 마인드로 다 볼게. 아 근데 노현이 존나 못하는 게 저렇게
왜 그냥 들.
야, 야, 두 명 있어.
눈에 아무리
적이 학살 중.
이거 해야겠는데, 우리가?
카사딘 궁 뺨. 나이스.
뭐야, 아 이거 칼리만 있어서 내가
이거 용 칠게?
랭가 씨발년 어둥기둥 하는 거 봐라.
칠게? 내가 견제할게.
아니 랭가 공만 풀렸어.
어, 이거 교환 개이득인데?
근데 노이원은 그냥 차라리 못 크는 게 나아. 저 새끼 잘 커봤자 쓸모도 없고 돈만 처먹고 그냥 못 크고 라인 미는 게 나아. 어차피 잘 커도 저래.
내 몇 대 쌀라고 지금 그렇게 뒤지는 거냐.
근데 희원이 어차피 잘 커도 라인
뒤질만하다.
야, 불대시
밀고 죽는 거 원툴이라 그냥 저게 나아.
깨지는 중.
모두 이 니코님을 두려워해라!
아, 나 붙고 있긴 해.
야야, 뭐 안 해주면 뭐 안 될 것 같은데. 나도 죽었다 이거.
야, 찬재야, 근데 이건 왜 들었냐?
뭐?
나중에 그 암살할 때 쓴다.
진 딜해봐, 딜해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카드가 이렇게 세졌어. 아까 나랑 비슷했는데.
전장의 지배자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졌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4대5 게임이 힘드네 확실히.
아, 진 장전이 족같아.
그게 그니까 장전할 때 네가 QW를 남겨놔야 돼 원래는. 그래서 장전하는 동안 QW 쓰는 거야. 잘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다.
통과하는 거 아니야, 얘네? 아, 당연히 뒤졌구나.
바로 절대 못하지. 딜이 안 나오면.
원딜도 뒤졌구나.
<clears throat>
카사딘 잡아야 이거 뼈 5stack 해가지고 20%에 추가.
아, 이거 안 되겠네.
아, 애초에 희원이 근처로 가지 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냥 근처에 가면 죽어.
와드야. 얘네 이제 바로 가겠다.
먹어야 되지?
안 가네.
생존하려면 주변에 잘 섞여야 해.
아, 오케이. 한 일이네. 아, 근데 이번 판 나 어시만 먹어가지고 희망이 없는데.
니코가 네 효반을 알면 널 아는 거나
성룡이가 해줘야 돼.
아니 저 극딜 카사딘이어서 나 질 것 같아.
다름없어.
존나 무서워.
둘이 가볼까? 둘이 가면 잡을만 하지 않을까? 애매하다 솔직히.
아니, 쟤가 왜 저렇게 된 거야?
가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영웅들이 나를 감싸고 있어. 참 따뜻하고 안겨있는 것 같아.
뭐야 이거는 내가 먹어버려야겠다.
내가 먹는다?
내가 먹는다?
내가 먹는다?
아에! 니코 부족은 이제 없어.
씨.
바텀 클레드랑 이거 전령 밀고 올 것 같은데?
니코 혼자 헤쳐나가야만 해.
이거 한번 땡겨주지.
오케이. 미드는 먹어 그냥 혼자서.
아니나 뒤에. 아, 뒤에 있구나. 이거 보자. 렌가 렌가 렌가. 얘 노플이거든?
<laughs> 형 봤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얘 궁 썼는데 내 그거에서 아! 이거 내가 실수했다.
야, 강타나 쓰지, 여기에다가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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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그래가지고.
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.
링 켜볼래?
아니 희훈아 지랄 말고 그냥 사리고 있어. 다 같이 싸우게.
어, 일단 피만, 좀 빼봐, 빨리. 나이스. 좋은데? 좋은데?
오우.
오, 야, 내가 먹었는데?
블리츠. <laughs>
내가 어떻게 먹어?
나 강타 썼는데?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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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나 아!
아니, 나 어떻게 먹었냐, 씨발.
쿼드라 킬.
아, 아, 블리츠.
마무리.
아니, 나 뭘로 먹었냐, 진짜. 아, 나 이거 패시브로 먹은 것 같은데?
<laughs>
나 평타도 안 때렸는데?
공
개웃기네.
아, 저게 어떻게 블리츠 거야.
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 빼고 다 먹을 만한데 내가 먹네 이걸. 얘 끌면 잡나?
그러면 잡을 듯?
못 잡을 것 같아. 안 잡을 것 같아. 타워 타워 타워.
아까. 근데 이거 안 되겠다, 얘들아, 이제.
오케이 오케이. 빼야겠다 빼야겠다.
용도 봐야 돼.
부지런히 빼야 돼. 부지런히 빼야 돼.
아, 바로 위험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감히 코를 방해해? 분명 쇼마가 콩말한 놈들이겠지?
가서 니코한테 걸면 맛있겠다 이거.
<laughs> 0kill 10death야.
영킬 CS 140개. 어떻게 왕기냐 저 새끼.
아니, 뭐야.
어? 아, 왜 내가 먹은 거야?
마타의 신이네.
번개 번개.
아, 진짜 왜 내가 먹은 거야 이거를?
치고 나서 번개 떨어지잖아.
아, 어이가 없네 진짜로.
<laughs> 그래서 몰랐던 척 어이가 없네.
아, 진짜로. 아니 이거 나 뭐 안 먹을 줄 알고 뺀 건데 먹어버렸네. 나 미드 볼만한데?
이거 일단 근데 용이나 가져가.
오케이.
이런 걸
걔네 용
이거
다루는 게 바로 마법이지.
복귀하는데.
마법은 사람들을
이용이잖아.
나 여기서 한번 볼게. 다이나 다이나. 까비 먹었다.
결정적일 때 나타날
이걸 왜 버리는 거야? 여기 와든가 보다.
나 bottom 민다. 이거 top 냅두고 mid bottom 밀자.
세상아 덤벼라!
와, 속박 100인 거 봐. 얘들 괜찮지? 얘 전혀 없고.
우리 와드인가?
미드도 압박해.
아, 와드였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끌려?
파괴했습니다.
냅다 겹쳐.
아, 근데 이게 진짜 끌릴만 하지 않았냐? 이거 와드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티원이 드디어 복수했어.
제대로 하니까 뭣도 아니고만.
지금 압박 넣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나 닦고.
탑이네.
먼저 싸기 전략이라고 하냐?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나 칼도 있어서.
게임 끝났어, 게임 끝났어. 아, 바로 끝났네.
아니, 렌가 QW라면서 W를 그 하다 보면 어떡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램 있냐?
어때? 5초, 5초. 3초, 3초. 이거 맛볼 사람?
힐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? 와, 얘 다시 탔어.
클레드는 진짜 사기긴 하다.
클레드 우물에서 제일 세잖아.
선율이 좋은 건가?
우물에서 제일 세.